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님, 그리고 교회 지도자 여러분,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신성한 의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일찍이 자기 조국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셔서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애국자이시며 또한 지상 나라의 애국자의 표상으로서 우리에게 진정한 민족을 사랑하는 비전을 제시해 주셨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 로마의 식민지로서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저들은 자나깨나 민족의 독립 해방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민족주의자들로서 언제나 독립을 사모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저들의 요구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하고 독립하는데 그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됨으로 제자들은 실망과 좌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을 때 큰 기대를 걸고 제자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주여, 이스라엘 나라를 독립하고 민족을 회복하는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은 때와 기한은 아버지 권한에 속하 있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세계화의 비전으로 제시해 주었던 것입니다. 민족주의자, 이것으로는 안 된다. 진정한 너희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한다면 세계화의 비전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증인되는 자만 자기 나라도 살릴 수 있는 애국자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민족이 사는 것은 정치나 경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계화의 비전을 가질 때 나라도 살고 민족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제시한 세계를 살리는 이 비전, 이 말씀 속에서 몇 가지로 이 민족의 비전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민족의, 이 민족이 복음을 살려야 되고, 두 번째는 양심을 살려야 되고, 세 번째는 이 민족의 평화를 살릴 때 이 민족이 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째로 이 민족의 살 길은 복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잘 되는 길은 오직 복음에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잘 되는 나라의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나라 모두 번영하고 발전하는 나라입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나라 발전이 없습니다. 똑같은 한반도 땅이지만은 북한 땅은 가난하고 우리 남한 이 조국은 발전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은 가장 큰 차이는 복음에 있습니다. 북쪽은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교회를 폐쇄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남한 땅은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러시아나 불란서에서는 유월혁명이 일어났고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영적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러시아에서는 교회는 있었으나 살아있는 복음의 증인이 없었기에 공산혁명이 일어났고 그리고 기독교인을 핍박함으로 말미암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어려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존 웨슬레의 부흥운동과 미국의 이제 디엘 무디의 부흥운동은 결국 저들의 나라를 민주국가로 발전시켜 놓았던 것입니다. 뜻으로 본 한국 역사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교는 관혼상제나 지켜주었고 불교는 성황당에서 아들을 낳아주었고 기독교는 무엇을 했나? 서릿발 같은 칼날을 받으며 압록강에 이제 얼음을 밟으며 복음이 들어온 것은 이 민족을 어둠에서 구원하려고 한 거 아닌가? 과연 기독교는 이 민족이 어려운 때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종이 되었던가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확실한 대답은 바로 그것입니다. 한국 민족의 역사는 누가 뭐라고 비판하든 간에 이 민족의 역사는 복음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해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복음이 이 민족을 살려왔습니다. 복음은 이 민족을 우매한 미신에서 구해냈습니다. 일제하에서 독립운동을 주도했습니다. 해방 후 혼란한 사회주의 사상에서 역사를 지켜왔습니다. 육이오의 민족전쟁에서 이 나라를 살려냈습니다. 오십 년대 가난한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군사 독재 시절 교회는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감옥으로 끌려가면서 인권을 지켜왔습니다. 지금은 민족의 화해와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진정 이 민족 복음으로만 살 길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김구 선생은 경찰서 백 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진정한 애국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 이 민족에 대한 희망을 뭘로 보고 있습니까? 일찍이 빌리그람 목사가 말했습니다. 나는 카나다에서 아침 일찍이 숲속의 새들 소리에 잠을 깼다. 나는 일본에 와서 자동차 엔진 소리에 잠을 깼다. 그러나 한국 서울에 와서 새벽 종소리에 잠을 깨면서 나는 잠잠 이런 생각을 했다. 미래의 세계는, 세계의 희망은 한국에 있다. 왜? 기도하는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온 것은 누가 정치를 잘해준 것도 아니고 누가 지혜로 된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도 여기 조찬기도에 달려오기 위해 새벽기도 마치고 여섯 시에 이 자리가 만당이 되었습니다. 이건 세계 역사상 없는 기도하는 민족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도만이 이 민족을 살려갈 것입니다. 다음으로 양심을 살려야 합니다. 나라가 사는 길은 양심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양심이 살면 나라가 살고 양심이 죽으면 나라가 발전을 못합니다. 수유리 선열 묘소의 이준열사에서 이제 말이 있습니다. 국토가 넓어 큰 나라가 아니요 인구가 많아서 대국이 아니라 양심적인 인물이 많아야 대국이요 큰 인물이 나야 대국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이 민족의 위기는 양심의 위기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어느 것 하나 상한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도 훌륭한 개혁도 양심이 회복되지 않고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민족의 이제 이렇게 할 최대의 운동은 양심 회복 운동입니다. 정치는 그동안 민족을 분열시켰습니다. 경제는 국민 양심을 병들게 했습니다. 사상과 이념은 양심을 마비시켰습니다. 오늘날 민족의 분단은 민족의 양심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이 민족의 살 길은 정치, 경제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민족의 양심을 살려놓는 일을 해야 됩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기독교인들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심을 살려야 합니다. 무너진 양심이 성수대교를 내려앉게 하고 삼풍백화점을 쓰러뜨렸습니다. 오늘 이 사회의 총체적 위기는 서로 속이고 있는 데 있습니다. 육십 년대 서울로 사람들이 몰릴 때 시골 농부가 서울역에 내려서 혼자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사나 할 때 옆에 있는 지게꾼이 툭 치면서 먹긴 뭘 먹어, 서로 속여 먹고 사는 거지. 여러분, 서로 속이면, 속이면서 해온 정치, 서로 속이면서 이룬 경제, 서로 속이면서 사회는 희망이 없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짓이여, 너는 이 민족을 이게 망친 원수로다 탄식을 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사상가요, 이제 문필가였던 헨리 소로는 국가에 봉사한 애국의 길에 세 가지를 지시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과 지식, 그리고 양심, 이 세 가지는 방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역사의식을 가지고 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최고의 애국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정치 문제나 경제 문제나 국방 문제가 아닙니다. 냉정히 따지면 모든 문제는 양심 문제요, 도덕 문제요, 하나님 앞에서 진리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나라의 경제로 문제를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이 민족의 양심을 세워놓는 일만이 이 민족의 미래에 대한 희망입니다. 개인이건 나라건 망했다면 죄로 인해 망한 것이요, 그러므로 양심을 세우는 것이 바로 위대한 정치요, 위대한 교육이요, 위대한 진리를 선언한 복음에 있는 것입니다. 양심을 살리는 길은 서로 죄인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걸 그러므로 말미암아 양심을 살리는 하나의 센터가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양심을 살리는 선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평화를 살려야 합니다. 지금 이 민족의 최대의 과제는 평화를 살리는 데 있습니다. 오늘 이 민족의 최대의 악은 동족 간의 전쟁입니다. 이십 세기는 이 민족의 수난과 전쟁, 분열의 갈등의 시기였다면 새칠년을 맞아 적대관계를 청산하고 화해를 이룬 일은 청사의 길이 빛날 사건으로는 기억될 것입니다. 반세기 동안 집권자들은 분단 체제를 이용하여 장기적 자기 집권을 유지하는 데 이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갖 어려움을 무릅쓰고 일관되게 추진된 통일 정책의 결실로 오늘 이 나라는 화해를 이루어가고 있으며, 일관되게 추진한 햇빛 정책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이며 세계 평화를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금년 부활절에 평양 봉수교회에서 남북연합예배 메시지를 전했고 성찬신도, 성찬식도 공동 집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내 동족의 현실을 보고 착잡한 심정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북조선은 우리와 경쟁할 힘이 없는 나라인 것을 실감했습니다. 전쟁할 만한 체력도 국력도 없어 보였습니다. 땅도 생기를 잃었고 하늘도 비를 내릴 만한 힘이, 힘을 잃어버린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이 자리를 빌려 대통령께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북조선을 무조건 도와줘야 됩니다. 일부에서 북한에 너무 준다고 모질게 비판하는 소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줘야 합니다. 이것만이 민족을 살리고 평화를 이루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민족 생존의 지상과제이며 이 민족 화해와 통일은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과감하게 추진해야 될 운동이며 어떤 정치적인 반대가 있더라도 물러서지 말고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김대중 대통령을 죽음의 고비고비를 넘겨 살게 하시고 민족의 화해와 평화의 통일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도자는 마땅히 그 시대적 사명을 자각하고 거기에 생명을 거는 희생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고난과 망명, 죽음에서 살려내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친히 대통령께서 저 고난의 시기 현해탄 바다에서 비참하게 수장될 위기에서 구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친히 간증한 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것은 이 민족을 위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분단의 대결과 갈등 속에서 온갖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고난의 상처를 한 몸에 받고 오늘까지 살아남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 정신으로 이 민족을 살려내라는 뜻입니다. 이제 상처받은 고난의 종으로 이 민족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 자리를 빌려 민족의 고난의 종으로 살아온 김 대통령님에게 한없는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말할 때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고난받는 종으로 준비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상처난 민족을 위해 평화의 사도로 예비하셨습니다. 또 그 일을 위해 남은 고난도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자신을 죽임으로 하나님과 인간과의 평화를 실현하고 유대인과 이방인과 경계를 허무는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이 민족의 화목제물이 되어 주십시오. 인도가 삼백 년 동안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지만 그 아픔은 그 기간 동안에 마하트마 간디라는 인물을 탄생시킴으로 보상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진왜란으로 당한 이 민족의 참담한 수난은 이순신 장군을 탄생시킴으로 민족사의 비극을 보상받고 남음이 있습니다. 해방 이후 반세기 동안의 민족 분단, 육이오의 전 깊은 상처, 군사 정권하의 모진 억압과 고통, 민중의 인권 유린과 고난은 김대중 선생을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탄생시킴으로 그 역사적 비극성을 하나님은 보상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민족 화해와 평화의 지도자를 탄생시키는 섭리를 눈으로 보면서 우리는 만감이 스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 어떤 고난도 독설도 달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민족의 비전을 보십시오. 인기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큰 섭리를 눈으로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노벨 평화상을 이 민족에게 안겨주기까지 직접 고통은 당한 분들이 있고 간접적으로 고통당한 분들이 있습니다.
가까이는 함께 감옥으로 끌려가고 매맞고 고통을 분담한 가족과 동지들이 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희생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간접적으로 고통을 담당한 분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들은 가해한 분들로 고통에 간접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가해자를 들어 쓰시면서까지 평화의 지도자로 세우셨으니 그 대가는 민족 전체가 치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두를 용서하고 화해의 선구자가 되어야 됩니다. 지금 이 민족 역사에 전 세계의 관심을 가진 존경과 사랑을 받는 이 한국인으로 김대중 대통령보다 더한 인물은 아직은 없습니다. 참으로 행복한 분이십니다. 그 파란만장한 생애는 역사의 길이 길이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킬 것이며 눈물로 흠모하게 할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김대중 선생이 이 민족의 가슴 속에 꿈과 희망을 주는 지도자로 탄생하는 일입니다. 그동안 우리에게는 정치가는 있었습니다. 경제사업가도 있었습니다. 무력으로 집권하여 자칭 대통령이 된 사람 지배자도 있었고 국민이 선출하여 통치자가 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민족 정신을 살려주는 비전을 주는 참된 지도자는 우리에게 없었습니다. 저는 훗날 이 민족의 가슴 속에 김대중 대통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꿈과 희망을 주는 지도자로 살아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대통령의 약자인 디제이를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Death of Jesus. 예수의 죽음, 예수의 희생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인류를 살펴, 살렸듯이 지금 이 역사는 이 민족을 구원할 디제이를 찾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예수의 정신으로 이 민족을 살리는 디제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치가 대통령 디제이가 아니라 이 민족의 디제이가 되어 주십시오. 이 민족의 제물이 되어 주십시오. 이 민족뿐만 아니라 땅끝 세계 일 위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영광스러운 디제이 Death of Jesus가 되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우리는 이 민족의 비전을 대통령과 함께 우리 모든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양심을 살리고 그리고 민족 평화의 역군이 되어 날마다 기도하면서 전진할 때 이 민족은 새로운 미래를 볼 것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